여름에 시원한 강물에 몸을 담그는 것만큼 상쾌한 게 있을까요? 밴쿠버 근처에 floating을 할 수 있는 장소가 있습니다. 메이플 릿지의 알루엣 강인데요. 이곳은 밴쿠버 다운타운에서 약 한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데이비슨 풀까지 가면 floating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데이비슨 풀과 다리 사이를 floating하는데 소요되는 시간은 수위와 뒤집는 횟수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한 두 시간 걸립니다. 바위가 많을 수 있고 튜브가 쉽게 터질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수영을 할 수 있어야 하며 튜브가 뒤집히거나 터질 것에 대비해야 합니다. 또 휴대폰을 넣을 수 있는 물주머니, 여분의 튜브나 패치 키트, 구급 상비약 등을 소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강은 많은 사유지를 지나가기 때문에 모든 표지판을 준수하고 정중하게 행동하며 쓰레기를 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강물이 빠르게 흐르기 때문에 어린이를 절대 혼자 두어서는 안 됩니다. Floating 계획을 세우기 전에 피트 메도우시 웹사이트에 방문해 강 수위를 확인하고 floating하기에 안전한지도 먼저 확인해야 합니다.